안녕하세요. 펀북TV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화면과 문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문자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작아지거나 커질 때가 있는데요. 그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화면이 글씨가 기본적으로 이제 좀 작게 느껴지시면은요. 자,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화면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살짝 내리시면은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 있고요. 밑에 화면 크게 작게가 있습니다. 일단 글씨를 크게 하려면 글자 크기와 스타일로 들어가셔가지고 글자 크기가 A가 작은 것부터 큰 걸로 되어 있죠. 여기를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 여기 위에 보면은 샘플 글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크게 하시고, 또한 잘 안 보이신다고 하시면 글자 굵게를 하시면 좀 더 진하게 설정이 됩니다. 여기에서 바깥으로 잠깐 나가시고요. 자, 화면 크게 작게는요, 전체적인 화면의 크기를 크거나 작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크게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작게 한다면 여기 잘 보시면은 작아지죠? 예. 전체적으로 크게 작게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 올려도 전체적으로 크기가 좀 커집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 자, 이제 나가고요. 그러면 아까보다 글씨가, 문자를 볼까요? 자, 이 정도 기본 글씨가 됩니다. 그리고 LG 거도 마찬가지로 창을 내리시고 설정 부분에 가셔가지고 LG는 위에 구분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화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죠? 화면 들어가서 여기도 잘 보시면은 글꼴이 있습니다. 글꼴에 터치하시고, 자, 글씨를 크게, 제일 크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글꼴 굵게 표시, 그리고 여러 가지 글씨체가 있는데요. 이거는 본인 취향에 맞게 이렇게 하시면 글씨의 글꼴이 변합니다. 그냥 저희는 기본적으로 로보트 하시고 적용. 자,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 글씨가 커졌죠?
자, 나갑니다. 나가고요. 자, 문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자를 보면, 자, 글씨가 커졌기 때문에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문자가 세팅이 되는데 이 문자가 작다 그러면 여기서 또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되게 간단한데 잘 보세요. 자, 손을 가지고 양손을 이렇게 양손 해도 되고요. 한 손으로 가운데 중심에서 터치하신 다음에 그대로 손을 벌려줍니다. 이렇게 크게. 그럼 글씨가 커지죠. 이렇게. 자, 아까보다 이게 최대한 크게 한 건데 아까보다 훨씬 커졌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LG 거도, 자, 두 손을 대시고 그대로 벌려줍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글꼴 크기가 나오죠. 자, 커집니다. 이건 최대 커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커지진 않고요. 근데 이 상태에서 혹시나 이제 문자를 확인하다가 잘못 만지게 되면 반대로 너무 크다고 하면은 손을 약간 벌린 가운데 밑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줍니다. 터치하시고요. 이렇게 네, 모아주시면은 글씨가 굉장히 작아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처음에 전체적으로 글씨를 다 키워놨는데 갑자기 문자가 이렇게 작아지시면은 그땐 당황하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손으로요. 너무 작아졌다, 안 보인다 그러시면 손으로 대시고 살짝 벌려줍니다. 이렇게 벌려주면 왔다 갔다 하시죠? 이렇게. 자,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글꼴 크기가 나오죠. 여기서는. 자, 이렇게 제일 작은 게 78, 높은 게 160, 160까지 크게. 네. 손으로 벌렸을 때 최대 나오는 글씨 크기가 문자를 볼 수 있는 최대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쓰다 보면은 어중간하게 너무 커버리면 또 글씨가 많이 안 보이니까 조금 줄여서 이렇게 손으로 하시면은요, 세팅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체적으로 커도 글씨를 이렇게 작게 해버리면은요, 다음에 다시 문자를 볼 때에도 그대로 작게 되니까 글씨 겉에 보세요. 처음에 여기 있는 글씨는 전체적인 글씨이기 때문에 안내 문시는 큰데 안에 내용 들어가 보면은 갑자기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손으로 이렇게 크게 벌려줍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네. 손으로 벌리면 커지고 오므리면 작아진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화면 전체를 키울 수 있는 방법과 또한 가장 많이 보는 문자가 잘 보시다가 갑자기 커지거나 너무 작아졌을 때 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